초단기 거짓말에 헛웃음이 터졌습니다. 내란수괴 윤석열이 헌법재판관 면전에서 거짓말을 치자마자 들통나버린 건데요. 밑바닥이 어디까진지 알 수가 없습니다.
저는 인원이라는 말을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.
사람을 인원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은 아주 이례적이지 않습니까? 그 군인들만 쓸 수 있는 용어인데 대통령에게 인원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그 말 전체에 대한 신빙성이 붕괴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본관 건물 안으로 그 많은 인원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까? 이제 불필요한 인원을 통제한다는 목적으로 그 안에는 약 십오 명, 이십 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갔고 그 칠 층 건물 안에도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지금 국회에 우리 요원이 십오 명 정도 또는 이십 명 안 되는 인원밖에 없고 또 의원회관에도 많은 사람이 있고 소통관에도 또 인원들이 있기 때문에.
역겨운 입벌구 윤석열이 대통령이었다는 건 대한민국의 수치라고 생각하신다면 영상 좋아요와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